예, 오늘 목요일 11시 20분 조금 넘었네요. 수동 8게임, 자동 얍삽한 자동 2게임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1052회 1월 26일 23년이죠. 목요일 6시 18분 19초 703번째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ABC 수동 3게임을 달려 보았습니다. 6, 12, 20, 21, 33, 35번. 지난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에 제가 영상을 올렸죠. 여기 보시면은 개별적으로 많이 나온 수, 공동으로 많이 나온 수를 6 숫자를 제가 올렸는데 그 숫자 6 숫자를 A, B, C까지는 같은 번호를 3게임 돌렸습니다. 돌렸고 혹시나 <laughs> 몰라서 D번, E번은 제가 얍삽하게 자동을 한번 두 게임을 돌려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 게임, 5게임을 한번 돌려보았고요. 다음 보겠습니다. 자, 1052회 23년 1월 26일 목요일 6시, 오후 6시 18분 15초 702 번째를 구매를 했고요. 번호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번호는 어떤 번호냐 하면은 10주 동안 1등 번호에 다 한 번씩 나왔던 번호를 제가 추려서 일단은 40번대 하나만 넣었고요. 40번만. 그 다음 그 이후에 40번대는 다 제외를 했습니다. 제외를 했고 40번은 제가 그렇게 선호를 하지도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 40번대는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40번은 41, 42, 43, 44, 45 이런 식으로 여섯 숫자가 너무 확률이 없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40번 때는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참고만 해주시고. 자, A번 수동 2, 16, 17, 25, 28, 40번 이렇게 썼고요. 2번, B번 2, 7, 17, 19, 28, 29. 이 번호들은 10주 안에 1등 번호가 번호로 다 나왔던 번호를 제가 10주 동안에 한 35번, 35개의 번호가 나왔었는데, 지금은 한 15번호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참고만 해주시고, 그 외의 번호를 원하시면은 <laughs> 알아서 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C번 7번, 14번, 19번, 22번, 29번, 34번, D번 14번, 15번, 22번, 23번, 34번, 36번, 2번 15, 16, 23, 25, 36, 39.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10주 동안 1등 번호에 다 나왔던 번호를 제가 추출해서 15번호를 가지고 15번호, 잠시만요. 16번호, 아, 예. 16번호를 가지고 제가 제 나름대로의 조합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수동 8게임, 자동 2게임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